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. 알뜰마켓 칠칠칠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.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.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가볍고 강력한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청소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파우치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으로 휴대와 보관이 간편합니다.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샤오미 원에스 미지아 모니터 장착 램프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이 퍼센트 할인으로 책상 위를 밝히는 램프를 사만 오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집중력을 높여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대용량 가습기 이십사 점 오 엘 엠제이제이에스큐 공오 디와이. 넉넉한 사 점 오 엘 용량으로 촉촉함을 오래 유지해요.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삼만 삼천육백 원에 득템하세요. 스마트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샤오미 스마트 제습기 십사 엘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. 쾌적한 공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제습 능력으로 습한 날씨에도 뽀송함을 유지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샤오미 WQHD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 G 삼십사 더블유큐아이 팔십육 점 삼육 센티미터. 선명한 화질과 몰입감 넘치는 화면으로 게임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이십오만 팔천